한번 차트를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그 시월 저점, 작년 시월 저점 대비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 십구 점 팔팔 퍼센트, 딱 이십 퍼센트 찍었죠.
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네. 네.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퀄 웨이트이 팔 점 이사 퍼센트. 균등 방식, 시가총액 균등 방식이죠. 어, 알에스피 팔 점 이사 퍼센트. 그 다음에 스몰 캡이 일 점 삼이 퍼센트. 그게 거의 올라온 게 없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는 거냐면 무조건 큰 게 지금 장땡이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큰 거를 무조건 가셔야 돼요. 지금 작은 거 안 돼요. 금리 채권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만큼이나 조그만 기업 매수하는 게 위험하다. 왜냐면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굉장히 취약해지고 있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업 중에 다수가 아마 조그만 기업들은 하락폭이 굉장히 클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제가 본 기업 중에서 그나마 약간 버티고 있는 것 종목이 하나가 있다면 아이온큐 정도? 그거 버텨요. 그거 하나. 나머지 다 급락했기 때문에 어 제가 어제도 어제 올려드렸나? 카페 올려드렸습니다만 신저가 찍고 있는 종목 있지 않습니까? 뭐 조그만 기업 있지 않, 있잖아요. 루시드 같은 기업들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어, 조그만 기업들 하지 마시고 큰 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적어도 적어도 에스앤피 오백 이퀄 웨이트 좋다. 그나마 낫다. 여기까지는 딱 선을 긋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위치를 보여드리면요. 에스앤피 오백 현재 이백 선 위에 있는 종목 수가 약 한 삼십 퍼센트로 이백 선 이백, 이백 이평선 위에 있는 게 삼십 퍼센트로 굉장히 저조해요. 저조합니다. 그 다음에 거의 빵개의 기업이 뭐냐면 유틸리티는 거의 없어요. 다 이백 선 밑에 있습니다. 엄청 많이 빠졌죠. 유틸리티. 제가 얘기했지만 자본 집약적 산업이고 첫 번째 돈이 많이 들어간 산업이에요. 뭔가 전력이 부족하면 뭘 지어야 돼. 돈이 필요해. 근데 돈이 없죠. 그 다음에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인데 배당도 안 먹혀 지금은. 최악의 종목이 이쪽이다. 유틸리티다. 어려워요. 물론 불황에 강한 종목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 아, 올해는 그게 아닌 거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똑같이 부동산 거의 없어요. 꽝입니다. 꽝. 이건 뭐 어, 벌어진 수익의 구십 퍼센트 배당을 뿌리는 기업인데 구십 퍼센트 소용없다. 다 줘도 안 하죠. 배당을 다 줘도. 부동산은 금리 이상의 취약한 업종들이 많이, 종목이 많이 있으니까. 어, 어제도 얘기했습니다. 뭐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다 보니까 안 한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도 어, 소재 별로 안 좋죠. 네, 안 좋아요.
헬스케어 안 좋죠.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필수소비재 안 좋죠. 이거 왜 안 좋습니까? 필수소비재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배당, 또 배당의 매력이 없죠. 피엔지 이런 기업들인데 어, 지금 뭐 물론 이제 pricing power가 있는 기업이라 실적은 살아 있습니다만 워낙 배당에 대한 매력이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하락이 심한 거 보여드리고요. 임의소비재 역시 안 좋죠. 대부분 다 안 좋아요. 안 좋아, 안 좋은데 말씀 좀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업종 그나마 좀 버티고 있다는 거. 에너지 완전 버티죠. 완전 버티고 그 다음에 산업 조금 버티고 있고 금융 조금 버티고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테크를 보시면 테크가요. 현재 한 사십 퍼센트, 열 개 중에 네 개 기업만 이백 이평선 위에 있다. 아직까지 그나마 좀 낮죠. 그래서 여러분들 대충 보시면서 어떤 게 취약하고 어떤 게 좀 많이 빠지고 어떤 게 버티는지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내일 시작에 나오는 거 요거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두 가지죠. 근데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주가가. 잘 버티고 있죠. 애플은 계속 빠지고 있고 아마존 빠지고 있고 엔비디아 빠지고 있는데 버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 오늘 만약에 알파벳 그 끝나고 나서 실제 잘 나오면, 근데 실제 마이크로소프트는 워낙 잘 나오는 기업 중 하나거든요. 해서 둘 다 잘 나오게 되면요. 상당히 장을 끌어올리는 요인이 나오지 않을까. 이게 충분히 버틸 때, 차트가 좋을 때 잘 나오면 많이 급등할 수 있거든요. 상승이 장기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실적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 내일 그 결과가 나온다는 거. 예. 다시 한번 잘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나와야 돼. 힘을 내야 됩니다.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예. 끝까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고요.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제가 정리해 볼게요. 어, 다시 등장하는 강세론자들. 예. 여러분들 장이 어려울 때마다 미국 기업의 특징은 뭐냐면 미국 증시 특징은 이렇게 어려울 때마다 강세론자가 많이 부각이 돼요. 근데 제가 볼 때 두 분이 나왔는데 한번 같이 좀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첫 번째, 제가 이제 오늘 세 가지 주제를 얘기할 거니까요. 보시면 좋아요. 자, 첫 번째 나오시는 분 아까 얘기했습니다만, 어, 파이퍼 샌들러의 크렉 존슨, 이분이죠. 이분인데 이분이 굉장히 지금, 어, 지금 과매도권에 있다. 지수가. 그래서 어, 사천팔백오십을 제시하고 있는데 아까 이사님 말처럼 약 십사 퍼센트 랠리를 보여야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십사 퍼센트. 적지 않아요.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 쉽지 않거든요. 십사 퍼센트 올라가야 사천팔백오십인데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첫 번째 이유는요. 금리 인상의 종료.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아니에요. 인상 종료. 제가 어제 보여드렸습니다. 금리 인상이 종료되면 그때 장이 엄청 올라가거든요. 인하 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종료가 되면 올라갑니다. 두 번째, 실적. 무시할 수 없죠. 실적 좋은 거 맞으니까 요 두 가지를 어, 일단 예시 들어갖고 올라간다 지수가 라고 얘기했는데 솔직히 사천팔백오십은 좀 물리적으로 어려워 보이죠. 어려워 보이는데 뭐 이분이 워낙 강하게 주장하니까 일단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던 첫 번째 금리 인상 종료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만 두 번째 실적은 맞는, 맞는다. 워낙 좋게 보고 있으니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얘기한 게 아닌가 싶으니까요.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얘기한 사천팔백오십은 월가 최고의 목표치가 아닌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아마 제가 제 기억에 사천팔백오십이 파이퍼 샌들러, 그 다음에 사천팔백이십오인가가 탑리가 아닌가 싶은데 제 기억에 맞다면 그렇게 많이 높게 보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분은요. 와튼스쿨의 제레미 시리오스죠. 이분 똑같이 지금이 매수 기회다. 어떨 때가 지정학 리스크 나왔을 때. 예. 지금 이제 그 이스라엘 분쟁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분은 통계를 얘기하면서 통계 때 보통 이제 경쟁이 나거나 분쟁이 나면 자기 빠지지만 단기적으로 빠지지만 장투하시는 분 상당히 기회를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건 통계가 맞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예가 있어요. 되게 재밌는 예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만약에요. 어, 하늘에 구름이 없을 때, 구름이 없을 때 지금 사기에 비싼 거다. 그때가 이제 뭐냐, 과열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는, 이 표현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하늘에 구름을 갖고 시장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구름이 하나도 없다. 완벽한 청정한 날씨는요. 즉 얘기하면 아무런 악재가 없는 건데 오히려 그럴 때가 무, 무서운 것이고 조금 악재가 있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왜냐하면 그렇게 장이 빠져야지만 보통 우리 장기 투자 입장에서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그걸 얘기한 거라서 일단 약간 은유한 게 아닌가, 비유한 게 아닌가 싶고 이런 얘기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 혹시 이제 불교를 종교를 믿으시는 분 계시지만 불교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어떤 질병이 내 몸에 하나의 질병이 있으면요. 그분 자체가 굉장히 겸손해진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몸이 너무 완벽해. 병이 하나도 없어. 그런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약간 그 오만해지거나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하늘의 구름 표현하는 것도 너무 청정한 날씨보다는 약간 구름이 끼어있는 듯한 그런 것들이 오히려 장투한테는 좋다라는 걸 얘기한 거니까 그런 이, 이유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똑같이 현재 이 이유는 뭐냐면요. 강한 경제를 보여주는 게 미국밖에 없다고 어떤 거의 칭찬이 아닌가 말씀 좀 드립니다. 또 워낙 유명한 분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은데 아까 봤던 이 제레미 시리오스하고 크레이그 존슨은 워낙 강세론자이기 때문에 알아서 잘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요. 어, 이것까지 좋은데 솔직히 이런 거는 그냥 우리가 이제 하나의 기, 기대고 바람이지만 실제 많이 올라간 하나 있죠. 끝에 보시면 이겁니다. 비트코인.
어마어마하죠. 오늘 정확하게 백삼 퍼센트 찍었어요. 두 배 올라간 겁니다. 올해만요. 올해만. 올해만 비트코인이 딱 두 배 찍었습니다. 오늘, 오늘자로. 나홀로 혼자 올라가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만. 어, 뭐, 일단 이유는 뭐, 어, 다 아시는 것처럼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인데, 기대감인데 약간 얄밉지 않습니까? 혼자 올라가서. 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삼만 오천 달러 넘어서 아마 오천 달러 부근에 있을 것 같아요. 많이 올라가고 있지 않, 않겠습니까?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첫 번째 주제였고요. 두 번째 주제는 문제는 금리 상승인데 금리 하락에 베팅한다는 거죠. 어, 어떤 겁니까, 여러분들? 금리 상승하면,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이티에프는 빠지죠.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ETF 올라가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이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금리 하락에 베팅하는 것처럼 금리가 하락해야지 채권 ETF 올라가니까 지금 ETF 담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그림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빌 에크만이 이번에 어제 했듯이 어제 이제 공매도를 그 정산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커버, 커버링 했죠. 근데 이걸 보시면 좋아요. 어떻게 얼마나 버는지 보시면요. 이분이 요때 이때 들어가서 공매도, 공매도에 진입했습니다. 공매도 사 점 이 퍼센트에 장투 장기 채권 이티에프에 장기 채권 금리에 사 점 이 퍼센트 찍을 때 공매 쳤거든요. 공매 쳤으면 금리가 쭉 올라가면 채권 ETF 빠지겠죠. 빠지겠죠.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면 ETF 빠지는 거예요. 빠지면 요 빠진 거만큼 먹은 거죠. 그래서 원래 이분의 삼십 년짜리 장기 국채에 대한 베팅을요. 원래는 목표치가 오 점 오였어요. 오 점 오 좀 더 올라가면 그때 좀 더 빠지면 그때 커버하려고 했는데 좀 빨리 한 거죠, 이분이. 뭔가 좀 그 어떤 이 분만의 초기 발동한 게 아닌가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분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먹은 것 같아요. 물론 투자 금액은 잘 모르겠지만 예, 단기로 먹은 거죠. 두 달 만에. 꽤 큰 수익이죠. 두 달 만에 이십 퍼센트면. 이분이 뭐, 어, 천만 원 투자하는 건 아니니까 엄청 투자, 투자하지 않, 않았겠습니까? 대략 투, 투자 금액이 한 뭐, 한 조? 하지 않았겠나 싶은데 엄청나게 돈을 벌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이해 못하시면 제가 보, 보여드릴게 하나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장기채 역방향 한 배짜리 ETF 이거 보시면 되겠죠. 어, 이거 보시면 이해됩니다. 이거 산 거라고 보시면 좋아요. 어, 심볼은 티비에프, 티비에프, 티비에프. 그러니까 빌 에크만이 요때, 요때 매수했다고 보시면 요때 매수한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약 이십 퍼센트 먹었다.
끝난 겁니다. 이게, 이게 팩트죠. 이게 팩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티엘티가 아니고 티엘티는 정반향이잖아요. 정반향. 금리가 올라가면 자꾸 빠지는 거고 티비에프를 사야지만 먹을 수 있어요. 채권 ETF, 역반향 ETF 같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원하는 그림 이거 아닙니까, 이거? 이건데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 단추 잘못 낀 거예요. 단추 잘못 껴갖고 계속 어긋나고 있는 건데 언젠가는 단추를 다시 풀고 다시 채워야, 다시 채워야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그게 필요해 보이는데 약간 안타까운 마음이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런 것도 있다 정도죠. 그러니까 티엘티의 반대 개념. 티비에프, 티비에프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한 배짜리, 두 배짜리 ETF 반대 방향입니다. 역시 역방향 두 배짜리인데 이거는 티비티, 티비티. 이거 먹죠. 계속 먹겠죠. 만약 금리가 계속 빠지면, 올라가면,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계속 먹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고 있는 티엠에프의 반대, 티엠브이. 티엠에프는 이제 역, 정반향 세 배째 아닙니까? 근데 반대는 티엠브이. 이거 먹고 있죠, 이건. 반대로 먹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충분히 그 어떤 좀 본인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고 자산을 관리할 능력이 있으면 이런 것도 있고 대략 이런 게 맞는 거예요. 정확하고 싶으시면. 제가 이제 이걸 왜 강조하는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하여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예, 이건 뭐 채권의 시장에 얘기한, 얘기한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식시장이 완전히 엉망이죠. 주식에는 완전히 안 좋은 건데, 나스닥 지수 한번 보게요. 나스닥 지수. 보게 되면 나스닥 지수가 보시게 되면요. 총 다섯 번의 하락이 나오는데 이 다섯 번이 뭐 하락이 뭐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금리 인상에 대한 위협이 나올 때 하락했던 그런 부분을 보여주는 겁니다. 금리 인상의 위협이 나올 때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왔는데 보통 한 빠지면 이십 퍼센트 빠져요. 빠지고 첫 번째 때 이십일 점 육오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뭐 이십 퍼센트 후반까지 빠졌고 빠지는데 이번에는 아직 모릅니다. 모르는데 이렇게 빠진 게 나왔다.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간다 하면 나스닥 무조건 빠지는 겁니다. 왜? 멀티플이 빠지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빠진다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가장 위협적인 게 나스닥 기업의 가장 위협적인 게 금리 인상이 아닌가. 현재 진행 과정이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 어, 만약에 앞서 본 통계를 보게 되면 대략 한 십 퍼센트까지 빠지지 않을까. 조금 남았어요, 아직까지. 조금 더 하락하지 않을까. 과거 통계를 보게 되면. 근데 물론 이제 실적이 잘 나와주면 바로 말아 올리겠지만 그런 것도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예, 제가 보기에 이건 시장에 대한 시, 시장은 안 좋고 채권은 뭐 나름대로 자, 어떤 분들은 뭐 롱이냐 숏이냐 따라서 어, 결과가 달라지지만 근데 이건 시장이고요. 어쨌거나 지금 여러분들이 베팅하는 이유는 잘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거 저번, 지난번에 우리 이사님 설명하신 건데 요거 요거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올해까지 계속 빠졌어요. 십 년물이. 삼 년 연속 빠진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백 년 역사에서. 미국 증시 백 년 역사에 처음 빠진 거예요. 삼 년 동안 빠진 게. 이게 많은 분들이 빠지니까 야, 이거 십 년물이 계속 빠지겠냐? 티엘티가? 라고 하는 어떤 약간의 확증 편향이 생긴 게 아닌가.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생긴 게 아닌가 싶어요. 이런 통계 때문에. 그렇죠? 좀 그렇다고 믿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고, 어, 다만 여러분들이 최근에 한번 보시면 좋은데요. 제가 이제 많은 분들 생각하시, 이게 이거 보시기 전에는 대부분 채권 ETF, 채권에 투자하면 돈을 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 티엘티는요, 다른데 제가 십 년 동안 지수는 백구십일 퍼센트 먹었습니다. 많이 먹은 거죠. 백구십일 퍼센트 십 년 동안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티엘티는요, 마이너스 일 점 사이 퍼센트. 이건 뭐 보합이죠, 보합. 십 년 동안 갖고 있다가 보면 똔똔, 빵원 된 거예요, 빵원. 먹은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까 봤던 삼 년의 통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십 년 동안 봐도 못 먹었어요. 결국에 보면 장기로 봐-, 봐도. 물론 중간에 먹고 나올 수 있겠, 있었겠죠. 제가 보기에는요, 어떤, 어떤 뭐 차트를 보시거나 테크니컬한 분석 잘 하시는 분 아니면 쉽지 않아 보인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어, 티엘티 채권 이티에프에 대한 그 매수는 아직까지 더 멀어 보이는 게 아닌가 싶고, 정 필요하시면 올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영, 정반 역반은 다 하잖아요, 매매를. 근데 왜 굳이 채권 이티에프만 정반을 세 배짜리만 고집하고 있는 것이냐. 그게 이제 궁금해 답답해서 적은 건데 바로 이겁니다. 오늘 기사 갖고 온 바 이거죠. 여전히요. 지난주까지 채권 ETF 티엠에프를 또 매수. 매수, 완전 계속 매수해요. 못 먹어도 보죠. 너무 많아요, 금액이. 일조, 한 일조 삼천억 정도? 여기에만 들어요, 여기만, 여기에만. 티엠에프 한 종목에만. 엄청난 거예요. 일 점 삼조 원이면 여러분들. 일조 원이 어디다 퍼 붓다니까요. 거의 분 거죠, 그냥. 계속 분 거예요, 티엠에프를. 미친 듯이. 어, 진짜 이해 안 가지 않습니까? 이거. 그 다음에 아이, 아이온큐. 그래서 이거 좀 버틴다니까. 이거 덜 빠졌어요, 아이온큐가. 그 다음에 단기채, 채권 굉장히 많은데, 나머지 버티면 한데, 요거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 라고 좀 보여주고 있고, 보세요. 여기 나오잖아요. 쏙슬. 이런 거 하지 않았습니까? 세 배짜리. 근데 왜 굳이 쏙슬이 있고 또 아마 쏙슨가 또 있잖아요. 반대쪽. 그러니까 반대쪽도 있다는 걸 잘 기억하시고, 적절하게 한번 그 한쪽만 가지 마시고 양쪽을 다 가-, 같이 놓고 보시고 한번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지금도 저는 이렇게 놀랐어요. 아, 지금 사천만 달러 투자한다고요? 오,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일주일 동안 육백억 정도 또 매수한 거예요. 육백억 원.
진짜 풀 베팅, 풀 베팅. 돈이 있으면 다 들어가는 거야, 티엠에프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물론 최근에 좀 먹, 어제, 어제 오늘 먹었겠죠. 먹었습니다만, 나오시면 상관없겠지. 없겠지만, 장투하신 분들은 거의 뭐, 어, 엄청난 피해가 오지 않았을까 싶다는 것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쭉 나와주고 있는데, 뭐, 코카콜라도 있고, 일라이릴리도 있고요. 이런 것 잘 투자하시고, 이거 잘하는 거죠. 이런 것들. 아마존, 아이브이브이 잘하신 거죠. 이런 거 좋아요. 좋은데, 요게 문제된다는 거. 금액도 꽤 커요. 제일 크죠. 일 등. 일 등. 다시 한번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간단하게 실적을 엿볼 건데, 실적 엿보기인데요. 실적 엿보기. 실적 엿보기인데 실적이 굉장히 많은 이번에 한 주죠. 요 일정을 다시 한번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나오는 거 있는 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그 다음에 내일 메타, 목요일 아마존까지 보시면 되겠죠. 나머지 뭐 찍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뭐냐? 이번 주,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가 굉장히 높은 수익의 삼십구 퍼센트가 다음 주에 나와요. 다음 주에. 엄청 중요한 한 주가 옵니다. 이제. 이제 와요. 여러분들. 정신없는 한 주가 오는 거죠. 다음 주부터. 그러니까 어, 미리 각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오하시면 좋을, 좋을 것 같고, 한번 여러분들이 실적 나오는 거 어, 한번 평가해 볼게요. 이건 골드만 얘기한 거니까 저한테 뭐라 하지 마시고, 골드만이요. 스코어 점수를 매겨요. 점수를. 일단 십 점 만점에, 십 점 만점에 보통 팔 내지 구 점이면 만점에 가까운 겁니다. 보시면요. 알파벳 칠 점 보이죠? 저 마이크로소프트 팔 점, 메타가 팔 점, 아마존 팔 점. 거의 완벽한 거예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내가 아니고 골드만이 실적을 미리 예견한, 예견한 건데 맞잖아요. 스포티파이, 스포티파이 맞았죠. 스포티파이는 맞았죠? 예, 팔 점 맞았으니까. 예. 물론 벌어진 틀렸지만 이거 빼고 잘 맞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이 골드만의 의견을 한다고 그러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알파벳 또 마이크로소프트까지 잘 나오지 않겠나 라고 보여주고, 그 다음날 메타, 그 다음 아마존까지 쭉쭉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얼마나 좋, 좋을까 이렇게 되면. 그죠? 근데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딱히 실적에 대한 전망을 확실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뭐 점수 한 scoring 한다든지 아니면 뭐 누가 더 많이 매수했냐 이렇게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아, 간간히 깔려있는 어떤 배경은 뭐냐, 적어도 빅테크는 실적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아이비들의 의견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